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나 뭐하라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태준이 아나예요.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I'm 루시우. 후후.
이거 이거 나 호구하면 안 돼.
잠깐만. 나 루시우 할 거다. 나 귀엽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나, 나 루시우 할 건데. 저 탱 안 돼요. 저 탱 안 해요. 안 한 지 엄청 오래돼갖고 안 돼요.
아, 그래요?
오, 사,
네.
어, 나 그럼 뭐,
저 진짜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이,
뭐 할까?
오케이, 오케이.
일.
일단
라인 해야 돼?
공격을 시작합니다.
라인 잘 못해요?
라인 안, 해, 아, 굳이 안 해도 돼요. 윈스턴 하셔도 돼요, 이거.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라인 굳이 꼭 필요하지 않아요.
상대 삼 탱이야.
라인 있다? 오케이.
어, 호그래 빠스 나도 어,
반, 상대는 반스쿼드야.
어, 반스쿼드?
조심해라고. 머가리 터질 새끼야, 그냥.
이 층에, 이 층에.
화관 빠지고, 자리야 시프트 빠지고, 어, 아나 수류탄 빠지고, 화강 빠지고, 어, 수만 수면탄 빠졌다. 호그 오른쪽에 있다. 화강 빠졌다.
아유, 방벽, 방벽 싸움이 안 돼가지고.
창으로 돌아왔다.
아, 비행기, 비행기 때문에 가수.
라인 일 배. 아이고.
오, 역시 반스쿼드.
위도우 견제할 게 맥크리밖에 없는데?
그,
위도우 하세요, 그냥.
다시 싸움판.
위도우 견제할 거 없어.
뭐야?
위도우로, 위도우로 킬 하나만 따면 딱 좋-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윈서 써도 돼, 그냥.
진짜로 위도우 견제할 거 없다니까?
쟤 위도우 뺐는데?
아, 근데 이거 정면 싸우면 안 돼.
위도우 뺐-
정면 싸우면 안 돼요.
아따, 그래 빠졌다. 아나 이 층에 있다. 저 상대편 쪽에. 뭐? 저 라인 쪽으로 갈게요.
어, 죽는다. 이속 낄게요. 까져야 돼요. 라인이 죽는 거 죽을 것 같아. 피즈퍼. 자리야 궁 있다. 이거.
수면 빠졌어?
호, 호그도 궁 있고, 맥크리도 궁 있다. 이거. 근데 궁 많아요. 아나 궁도 있어요. 호그 왼쪽에.
어, 호곡의 다리 지날 수 있지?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피즈퍼.
어디 의사 없나?
튄다. 라인 살렸다.
다 들었어, 다 들었다.
미안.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뒤에 호그 있어요.
아.
뒤에 호그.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 이거 안 돼?
아니, 이 조합으로 못 뚫는다니까. <clears throat>
이거 선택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삼탱 안 할 거면 라인도 빼고 맥크리도 빼요 그냥. 호그도 빼고.
즐거운 저승길들.
이거 트레이서로 저 제 맥크리 못 잡아.
팀버 안 들어있다.
이 애물단지를 넘게.
외국, 외국인 아닌가?
쟤 맥크리, 쟤네 자리야 궁 있어.
아, 힘 안 들어왔어요?
맥크리 빠지고 자리야 궁 있다.
라인은 있어요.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자리야 호그 궁. 맥크리 썼다 그리고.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이거 잘, 잘만 싸우면 돼. 근데 자리야 궁 있어. 자리야 궁 하면 갈갈이가 다 밀어요 그냥.
호그 정면 안 보여요? 호그 어디 있어?
루시 짤?
호그 왼쪽, 호그 왼쪽.
루시 필! 아, 뭐야.
헤헤.
그냥 죽어요 다 빨리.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고 배웠는데.
아.
자 가자. 다시 가자. 궁 다 받았어. 다 받았어 궁.
아, 잘렸다. 아.
맥크리 잘하죠? 존나 잘하죠?
아.
저게 반스쿼드예요.
이거 트레이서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요새 뜨고 있는 우리 반스쿼드 이렇게.
막턴이에요, 막턴.
들어가기 전에 다 죽어.
아, 네, 이거. 아, 우리, 우리.
저 다 죽어요.
아,
시간이 없어. 어서 움직여.
그래도 완방각입니다. 아. 오, 라인 잡았다. 나이스.
아.
아,
이렇게 피.
이거 호그만 따면 돼, 호그만. 저기 안에 호그 있어.
호그 센터에, 호그 센터에, 다리 아래.
아, 그래, 그래, 빠졌다, 그래.
거점, 아니, 거점 화물, 화물, 화물.
오.
상대 라인 망치 있을 거예요, 이거. 조심해요.
얘 호그 있다, 뒤에.
개호그.
잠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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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잡아줘요.
짱
공 있는 거 없는 거 다 써내.
맥크리를 처리를 못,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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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자,
일 라운드 종료.
맥크리가 처리가 안 돼.
맥크리 처리하려고 하면 안 돼요.
점수 영 대 영.
라인만.
공수 변경.
반스쿼드가 다 있네. 인증?
아니, 맥크리를 왜 보야, 왜 봐? 딴 걸 봐야지, 다른 걸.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빼있어.
아.
응, 메르시 해야지.
아...
또 완막해봅시다.
엄마 고고 할 수 있다 우린.
위도우 나올 거예요, 위도우. 그냥 윈스턴 디바 하는 것도 조- 나쁘지 않은데.
음, 차라리 이 조합이 나아요.
반갑군. 반갑다.
다들 위도우메이커에 머가리 따이지 마세요. 존나 잘 쏘니까.
いつでも来い。
어, 이걸 설마 맞추겠어? 하는 순간 맞춰요.
<laughs>
이걸 딱 설마 했는데 바로 죽는 거예요 그냥. 설마 그런 거 없어요 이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내가 당해봐서 알아서. 에이 설마 지나가는데 이걸 맞추겠어? 그래서 상탄 맞추겠지 했는데 헤드 맞춰요. 어. 당해본 사람들은 알지.
오버워치가 폐쇄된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대로 두는 게 최선일 거예요.
조심, 조심해서 플레이해봐요.
스킬 뭔데? 아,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호그 있다.
호그, 호그 있어요. 호그 재웠다, 이제
호그
호그 자요?
아래.
자고 있는 거 아니야? 같이 못 때리나?
아, 저, 위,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머가리 조심해라고 친구들.
어, 그래, 빠졌다.
호그 힐 밴. 호그 자요?
가고 있는데?
아 이렇게 돼서는 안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뒤치기 아니야? 안 돼요. 죽지 마요 다들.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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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때려 다 때려. 라인 좀 라인 좀.
호그 밑에, 호그, 호그 위에, 호그 위에, 호그 위에.
해주고 있어 해주고 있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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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호그, 호그, 호그 여기 오른쪽, 호그 오른쪽.
호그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어, 나 나 나 나 나 나 좀 데리고 가줘. 자, 나 공 있어.
다리필.
위도우 떨어뜨렸어요, 일단은.
아, 막았어.
오른쪽 자리 까야 돼, 자리 까야 돼, 이거.
어쩌면 붙는 거.
아니야,
자리야 궁. 아, 자리야 궁. 자리야 궁 on임.
아, 나 부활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오케이. 위도우 궁.
나 숨어 있어야겠다 그냥. 아, 위도우 공 켰지 근데. 나 못 죽는다.
라인필.
호그 있어요, 호그. 조심, 조심.
어쩌, 아니, 위도우가.
아니 아니야, 아니야 바로 살게 바로 살게. 자리야 공 있다 그리고.
위도 어딘지.
이거 호그, 호, 호그 우리, 우리 기지, 호그 우리 기지.
아래 호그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기지에 있다, 우리 기지에.
디바니 와봐, 디바니 와봐.
일 층에 자리야, 일 층에 자리야.
애쉬야, 무조건 애쉬야.
내 앞에. 이거 줘봐야 되는데?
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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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번, 한번,
쉣.
경기
네.
아, 이거 디바님만 오면 되는데.
아,
아, 윈스턴님 안 와도 되는데.
최종 점수
아니, 한 번에 붙어야지, 멍청이들아.
아, 진짜로다가, 씨.
영 대 일.
아, 지금 반쪽 걸리네. 짱나게 하네.
진짜 스트레스 그 자체네.
나네.
아.
음, 개잼.
최고의 플레이. 두 명 동시 처치. 두 명 동시 처치.